오늘은 맛있는 대방어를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겨울철 꼭 먹어줘야 되는 음식 중에 하나가 대방어 회인데요. 서울 망원동 쪽에 상당히 유명한 이 대방어 전문점이 있다고 해서 방문을 하였습니다. 이 대방어 하면은 홍대에 이 우리 바다 수산이 뭐 유명하긴 하는데요. 이 망원동에 있는 본전횟집, 이곳도 상당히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. 주차는 할 데가 없어 보였고요. 영업시간은 오후 다섯 시, 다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인데 재료 소진 시에 일찍 마감된다고 합니다. 수족관에 좀 방어들이 있는데 어째 방어가 배가 뒤집어져 있는 게 상태가 조금 안 좋아 보이네요. 우럭이랑 되게 싱싱해 보이고 이 도미도 상당히 사이즈도 크고 싱싱해 보였습니다. 이 본전 횟집은 이 활어회도 상당히 괜찮다고 합니다. 내부는 그렇게 넓지가 않아서 항상 좀 웨이팅이 필수인 곳인데요. 이 다섯 시에 오픈인데 하여튼 여섯 시쯤 되니까 거의 만석이 되는 곳이었습니다. 메뉴판 보시겠습니다. 메뉴들 다양하게 있고 뭐 대방어 스페셜 가격이 예전에 비해서 이만 원 더 올랐고요. 뭐 해물 추가도 가능하고 다양한 좀 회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한쪽 벽면에 연예인분들 사인도 많이 있고 이 장미여관의 육중한 분께서 이곳도 단골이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또 방송에도 소개가 됐던 곳이고요. 본전 횟집은 저도 예전부터 알고는 있었는데 이 겨울철에 대방어 먹으러 처음 와본 것 같습니다. 뭐 테이블에 있을 것 다 있고 주문하고 나면은 일단은 기본 세팅부터 이루어집니다. 생와사비 넉넉하게 줘서 좋았고 계란찜부터 세팅이 되기 시작하는데요. 스키다시를 안 먹는다고 하면은 회가 회를 더 많이 준다고 합니다. 콩치즈도 괜찮았고 전도 나오는데 전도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친구랑 두 명이서 방문해서 스키다시까지 다 달라고 했습니다. 뭐 새우튀김이랑 맛있게 먹었고요. 이 스키다시에는 이 모든 해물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싱싱한 해물도 함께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술 마시기 좋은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산낙지 상당히 싱싱하니 힘 좋은 산낙지여서 맛있게 먹기 딱 좋았고 이 돌멍게도 싱싱하니 향긋한 맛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굴도 통통하니 씨알 굽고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. 이 전복도 내장이랑 해서 전복 하나 좀 제대로 맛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이제 방어랑 같이 먹기 좋게끔 김이랑 뭐 무순이랑 이렇게 나오고요. 백김치도 넉넉하게 나오고 또 깻잎 쌈도 싸서 먹을 수 있게끔 싱싱한 깻잎도 내어주십니다. 그리고 이제 방어 찍어 먹을 기름장도 따로 내어주시고요. 이어서 바로 이 대방어 스페셜이 나왔습니다.
이 두 명이서 방문해서 가장 비싼 가격에 이 대방어 스페셜 주문했고요. 이곳은 양의 차이가 아니라 퀄리티의 차이라고 하는데 가격이 높을수록 뱃살 위주의 대방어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인지 확실히 비주얼 마음에 들었고 이 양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는 편이었고요. 두 명이서 한 두세 명이서 먹기에 딱 좋은 정도의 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테이블 보니까 스키다시를 먹지 않고 대방어 스페셜을 주문하니까 지금 보시는 이 뱃살 위주의 한 접시 말고 등살이랑 뭐 사이살 위주의 또 다른 좀 작은 한 접시가 따로 더 제공이 되었습니다. 근데 저는 솔직히 그걸 잘 모르고 그냥 가만히 옆 테이블이랑 그냥 똑같은 걸로 달라고 주문했는데 빨간 거 등살 위주는 안 줘서 언제 나오나 기다리면서 대방어를 먹어줬습니다. 대방어 이제 친구랑 같이 올 겨울 첫 처음으로 먹는 그런 대방어 회였는데요. 이 배꼽살 위주 쪽부터 먹어줬는데 확실히 기름기도 어느 정도 올라와 있고 뭐 김이랑 싸서 취향껏 이 싸서 먹으면은 상당히 좀 녹진하게 맛있는 그런 대방어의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대방어 나름 부위들 좀 다양하게 내어주셨는데요. 여기는 약간 좀 꼬리 쪽인 것 같은데 조금 식감도 다르고 이 깻잎쌈 싸서 먹으니까 좋았고, 이쪽은 이 아가미 쪽 그 부위인 것 같은데요. 약간 좀 단단한 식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배, 또 다른 또 뱃살 위주의 이 대방어도 먹어주는데 되게 부드럽고 씹을 것도 없이 상당히 좀 마음에 드는 그런 맛을 느낄 수 있었고요. 저는 잘 몰라서 어, 빨간 거는 안 주시나요? 이야기했더니 좀 사장님께서 이렇게 조금 더 좀 맛보라고 내어주셨습니다. 역시 모르면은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좀 한 번쯤 말을 해보는 게 이득인 것 같고요. 일단 등살 쪽이랑 뭐 꼬리살 쪽 이렇게 부위를 좀 내어주신 것 같은데 상당히 좀 이 뱃살 쪽이랑은 또 다른 맛을 좀 먹을 수 있었고 좀 담백한 그런 대방어의 맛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둘이서 먹기에 스키다시랑 먹으면은 꽤 양이 많고 정말 배부른 좀 그런 식사, 술안주 삼아서 대방어를 즐길 수 있었고요. 하여튼 두 명, 세 명이서 먹기에 딱 좋은 대방어 스페셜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좀 가격대가 있는 편이기 때문에 가성비는 떨어진다는 생각 들었지만 겨울철 대방어를 아주 좀 부위 다양하게 제대로 맛볼 수 있는 곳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. 또 다른 계절에는 좀 다른 제철 해산 회도 상당히 맛있는 곳이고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